오늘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 사도는 이 성도들에게 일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여러분, 이 장 일 절의 말씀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아서 이 일 절의 말씀에 연결되는 그러한 말씀의 흐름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거듭난 것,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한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라는 말씀과 함께, 말씀과 함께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 이어서 그러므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죠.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은 바로 서로 서로 뜨겁게 사랑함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하죠. 모든 악독과 또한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 라고 이렇게 성도들을 향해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우리의 모든 사항들을 잘 알고 있죠. 또한 성경은 인간의 죄가 얼마나 심하고 또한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잘 아셨죠. 말씀으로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된 거룩한 백성된 하나님의 백성들도 단번에 그 모든 죄악들의 습관과 악한 본성들을 다 떨쳐버리고 한 번에 모든 것이 껑충 완성되는 그러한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임을 잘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된 그러한 성도들도 버려야 할 것이 있다라고 성경은 오늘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버려야 할 것은 모든 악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악독이라고 하는 것에 모든이라는 다, 전치사가 붙어 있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모든 악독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모든 악한 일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악독, 일반적인 모든 악함, 이러한 것을 버릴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네 가지 버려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먼저는 기만입니다. 여러분, 이 기만은 다른 말로 하면 이 사기라고 어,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악한 말로 또한 사기를 쳐서 그 사람을 어려움에 빠지게 하거나 악한 말로 또한 사기를 쳐서 그 사람을 어려움에 빠지게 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기만이죠. 그리고 외식입니다. 외식, 이 위선이죠. 겉과 속이 다른 그러한 말을 하는 것이고, 시기입니다. 너무나도 질투심이 가득해서 그 질투심이 가득한 마음으로 분을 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모든 비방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았는데 왜곡되어서 그 사람을 모함하고 비방하는 그러한 말을 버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재미있는 것은 이 네 가지가 다 무엇과 관계가 있죠? 여러분, 인간관계 안에서 우리의 말과 관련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여전히 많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간의 관계 안에서도 살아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세상에서 여전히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또한 그런 관계 속에서 여러 말들과 또한 이야기들을 나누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성도들의 삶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성도들의 삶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과 구별되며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증거와 표는 먼저 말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관계 안에서 여러분 마음에 모든 사람들이 마, 맞는 그런 사람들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여전히 세상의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말씀이 없는 그런 사람들은 여전히 자신의 본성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그 악한 마음 그대로 말들을 쏟아내고 악한 말들을 할 뿐만 아니라 시기하고 또한 외식하고 또한 비방하며 그 사람들을 기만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성도들은 말씀을 아는 그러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내면을 다스리고 그 말씀이 우리를 통치하는 그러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관계 안에서 우리의 마음 안에 쏟아져 나오는 그러한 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종시키고 순종함으로 우리의 입술에서 거룩함을 또한 덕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에 읽은 말씀 중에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장 일 절에 시작을 하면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버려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한 모든 악한 말을 버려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오늘 읽은 본문의 거의 끝 구절, 구 절에 가면 오히려 그 입에서 무엇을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이러한 아름다운 덕을 선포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이죠? 구절의 말씀을 보면 왜냐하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러한 아름다운 말을 선포하고 덕을 세우는 그러한 말을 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또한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의 특권이 무엇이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자리가 바로 제사장이 가지고 있는 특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의 특권을 가지고 언제든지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 그러한 제사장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거룩한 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가 된 그런 각각의 한 사람 사람들인 것이죠. 그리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놓여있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죄에 종된 그러한 죄의 노예 상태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백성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너희는 거 어두운 데 머물, 머물러 가운데 있지 않고 거기에서 불러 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러한 백성입니다. 이제 어두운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어두운 가운데서 앞을 모르는 그러한 상황들 가운데 누구도 바, 제대로 앞을 보지 못하고 자신 마음대로 그렇게 방향을 잃은 사람들처럼 마음대로 살아가고 마음대로 내 마음에 있는 말들을 쏟아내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제 기이한 빛에 들어가 선명하게 앞이 보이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방향이 보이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분별해야 될 것들을 분별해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빛 가운데 놓여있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고 성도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명확하게 보이는 그러한 영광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쏟아내야 할 그러한 말들은 악한 말들, 그리고 누군가를 비방하고 저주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말들이 아니라 이제는 아름다운 덕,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되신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증거하여서 그러한 아름다운 덕을 세우는 존귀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한 백성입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백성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한 은혜를 누리는 백성들은 많지가 않은 것이죠. 그리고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우리가 팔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정하신 백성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큰 은혜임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큰 은혜를 받은 거룩한 백성이 된 이유는 바로 우리 사 절부터 팔 절 사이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산돌이 되셨고, 그러한 산돌이 되신 예수님을 믿는 백성들 모두가 산돌 예수님처럼 거룩한 산돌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주의 몸된 그러한 몸을 이루고 함께 지어져가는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본문의 말씀에 산돌 되신 예수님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러분, 산돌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죠? 여러분, 돌이 어떠한 존재입니까? 생명체가 꼭 없는, 생명이 없는 죽은 것 같은 그러한 존재가 바로, 물체가 바로 돌이죠. 그런데 여러분, 산돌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돌인데 꼭 네, 산돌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비유로 우리가 풀어내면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며 꼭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죽었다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이 산돌이 되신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존재와 동일합니다. 우리 또한 죄로 말미암아 죽은 존재였죠. 생명이 없는 그러한 돌과 같은 존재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산돌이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 존재가 바로 그러한 존재입니다. 산돌이 되었죠. 여러분, 그런데 이 돌의 특징이 무엇이죠? 돌은 여러분이 집을 짓는데 아주 요긴하게 사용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게 여러분, 산돌이 되어서 거룩한 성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이루고 함께 이 저희들이 모여서 거룩한 성전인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한 사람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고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복된 성도들이 바로 우리들, 바로 산돌인 우리들의 그러한 존귀한 존재이고 또 우리가 바로 그러한 존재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거룩한 산돌이 되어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이루어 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아름다운 덕을 세울 뿐만 아니라 복음이 증거되고 또한 예수님이 증거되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말들을 통해서 확장되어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낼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살아나고 우리의 언행과 또한 행실과 말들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뿜어내지는 복음의 증거들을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확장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아름답고 복된 일들이 풍성하게 일어나는 역사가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그러한 일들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드러나, 드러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